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네, 오늘 제가 미니카를 공개하기 앞서 먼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인사 전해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드디어 유튜브 파트너가 되기 위한 구독자 1000명 그리고 재생시간 4000시간을 넘어서 진정한 유튜버로 첫걸음을 떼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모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신 분들, 시청해주시는 분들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미니카입니다. 바로 현대 아반떼, 현대 아반떼라는 미니카를 준비했는데요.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미니카들이. 이게 작년에 나온 건데 요즘에는 타미야에서 실제로 있는 차들을 그대로 모델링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미니카도 내놓는다고 하더라고요. 이 차는 현대 아반떼를 모델링해서 똑같이 만든 미니카고요. 이 롤러 부분만 없으면 진짜 그냥 일반 차 그냥 프라모델이라고 해도 될 만큼 퀄리티가 아주 상당하다고 들었습니다. 잠깐 박스를 살펴보자면은 TKC 버전, 그리고 샤시는 MA 샤시, MA 샤시가 midship 가운데 모터가 들어가고 에어로 뭐 공기에 어쩌고저쩌고 그런 샤시를 쓰고 있고요. 이 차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기어비가 3.5예요. 제 얄팍한 지식으로는 상당히 빠른 기어비라고 하더라고요. 3.5가. 아무튼 그렇고, 여기는 일단 박스에는 소경 low height 타이어라고 나오는데 또 타미야 본사 홈페이지에는 또 중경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가르쳐주세요. 여기 박스에 있는 게 정확한 정보겠죠. 여기는 소경이라고 나와 있어요. 소경 작은 타이어. 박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 열자말자 검정색 타이어 보이고요. 타이어 이거는 전에 만들었던 그 레이저백 타이어랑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납작하고 타이어 이 부분에 그냥 굴곡 없고 맨들맨들한. 그리고 똥모터인데 이거는 보시면은 여기 샤프트가 두 개가 있죠. 더블 샤프트 모터입니다. 그리고 휠, 바퀴가 작아 소경이 맞나봐요. 박스에 있는 게 정확한가 보네요. 네, 휠이 있고요. 휠은 약간 이것도 약간 크롬 비슷한 색깔이네요. 검정색도 아니고 회색도 아닌 게 약간 광택은 나고. 그리고 카울이 있습니다. 근데 아반떼 카울이 있고요. 스포츠 카울이 있고요. 그리고 샤시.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여기 박스에 있는 그림에는 검정색 샤시예요. 근데 안에 든 샤시는 형광색 샤시. 왜 이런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제가 잠깐 검색해 보니까 뭐 랜덤이라는 사람도 있고 여기 옐로우 샤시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형광 옐로우 샤시, 이게 블랙 샤시도 있긴 있대요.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산 건 형광 샤시. 그리고 네, 파츠가 있고요. 흰색. 그리고 뒤집어 보면은 반짝반짝한 스티커가 들어 있습니다. 여기 한글로 아반떼 적혀져 있는데 일단 제가 창문 부분만 스티커를 붙여보고 얼마나 현대 아반떼랑 비슷한지 한번 보고 그 다음 스티커를 붙이던지 결정하겠습니다. 안 붙여도 예쁠 것 같아서. 네, 설명서 있고요. 설명서는 이게 한국 타미야 버전이기 때문에 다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박스 안에는 이상한 게 적혀 있고요.
자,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형광 샤시가 조금 아쉽습니다. 이 박스 디자인에 있는 검정 샤시였으면 더 예쁠 것 같은데 흰색이랑 흰검의 조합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이 형광 샤시는 솔직히 조금 아쉬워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잘 보고 사세요. 거기 만약 사실 거면은 검정 샤시 아반떼는 따로 없나요? 이렇게 물어보시고 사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 저번에 MA 샤시 만들 때 제가 이 부품에 대해서 이게 뭔지 아시는 분 댓글 달아달라고 했는데, 모터에 이 기어 샤프트에 이거 고정시킬 때 꼭 바닥에 이렇게 안 눌러도 되게, 바닥에 이렇게 누르다 보면은 책상이나 바닥면이 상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는데 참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네요. 네, 차체 조립은 이제 롤러만 달아주면 마쳤습니다. 롤러 빨리 달아주도록 할게요. 네, 롤러까지 6개, 앞에 2개, 뒤에 4개 다 달아줬습니다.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뒤에 부품까지 다 달아줬고요. 일단 형광의 흰색 뭐 요렇게만 보면 나쁘진 않은데 카울을 씌웠을 때 그 모습은 솔직히 저는 지금은 상상이 안 갔는데 별로 예쁠 것 같진 않아요. 검정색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카울 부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스티커 작업까지 마쳐봤습니다. 지금은 딱 진짜 아반떼에 있는 그 정도만 붙여줬는데요. 여기 이상한 건 안 붙여줬어요. 이게 더 뭔가 약간 실차 느낌이 나고 좋지 않나요? 저는 지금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앞에 뒤에 보시면 현대 마크도 있습니다. 현대 마크도 있고 후미등 뭐 다 돼 있어요. 현대 아반떼 오늘 만들어 봤는데요. 스티커 이건 안 붙일게요. 그냥 이 차가 조금 질릴 때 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모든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아반떼 순정 휠도 보시고 일단 아, 소리 뭔가 멋있다. 트랙 주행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현대 아반떼라고 하는 타미야에서 나온 미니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약간 아쉬운 거는 여기 샤시가 검정색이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형광색이란 거 참고하시고요. 검정색도 있다고 들었는데 정확한 건 미니카 사실 때 그 홈페이지 측에 연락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쨌든 형광 샤시를 샀고요. 이거 좀 독특하긴 하네요. 엄청 신기하고 한국 타미야에서 여러가지 시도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예쁩니다. 현대 아반떼. 네, 지금까지 투스타였고요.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항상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데 그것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진심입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 튜닝 영상, 그리고 신기한 영상, 여러가지 실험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스타였습니다. 빠이빠이.